저는 정순자입니다. 65살이죠. 오늘 며느리 민정이가 갑자기 여행을 제안했습니다. 어머님, 요즘 많이 지치셨죠? 민정이가 밝은 얼굴로 말했어요. 저랑 강릉 바닷바람 쐬러 가요. 다 준비해놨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깜짝 놀랐어요. 결혼한 지 3년이 넘었는데 민정이가 저에게 이렇게 다정하게 말을 건 적이 거의 없거든요. 평소엔 인사도 건성으로 하고 명절에도 시큰둥한 표정이었는데 말이죠. 저와 대화할 때면 항상 어색해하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정말 괜찮겠니? 저는 조심스럽게 물어봤습니다. 물론이에요. 어머님께서 얼마나 고생 많이 하셨는데요. 준호 오빠 키우시느라, 집안일 하시느라. 민정이는 제 손을 꼭 잡으며 말했어요. 이제 저도 진짜 며느리 역할을 해야죠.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아, 이 애가 드디어 마음을 열었구나 싶었어요. 준호가 민정이를 데려왔을 때부터 걱정이 많았거든요. 서울 토박이에 대학까지 나온 똑똑한 아이인데 시골에서 온 저를 어떻게 생각할까 늘 신경 쓰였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정말 달라 보였어요. 그럼 고마워하며 따라가야겠네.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민정이는 정말 꼼꼼하게 준비해뒀더라고요. 여행용 가방도 챙겨주고 약도 미리 넣어뒀어요. 어머님, 혈압약 꼭 챙기셔야 해요. 하며 신경까지 써주니까 정말 고마웠습니다. 평소에는 제가 약 먹는 것조차 신경 쓰지 않던 아이였는데 말이죠. 차에 타면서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애가 점점 효부가 돼가네. 이런 날도 오네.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준호한테 전화라도 해서 고마움을 전해야겠다 싶었죠. 민정이가 이렇게 저를 챙겨준다면 아들도 얼마나 기뻐할까 했습니다. 강릉 바다가 참 좋죠? 민정이가 운전하며 물었습니다. 그럼 젊었을 때 신랑하고 자주 갔었지. 파도 소리 들으면 마음이 평온해져. 저는 추억에 잠기며 답했어요. 민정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니 그 미소가 조금 이상했던 것 같아요. 너무 완벽했달까요? 마치 연습한 것처럼 말이죠. 그때는 그냥 며느리가 친절해서 좋다고만 생각했는데 말입니다. 같은 시각, 집에서는 제 아들 준호가 거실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평소 깔끔한 성격인 준호는 민정이가 급하게 나가면서 흘린 물건들을 정리하다가 바닥에 떨어진 수첩 하나를 발견했어요. 엄마 여행 가셨으니까 집 정리나 하자. 준호는 혼자 중얼거리며 그 수첩을 집어들었죠. 갈색 가죽으로 된 작은 수첩이었는데 모서리가 닳아서 자주 사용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처음엔 그냥 책상 위에 올려두려고 했는데 바람에 페이지가 넘어가면서 뭔가 이상한 글씨가 눈에 띄었다고 해요.
호기심에 펼쳐본 수첩. 맨 앞장에는 평범한 쇼핑 목록이 적혀 있었어요. 세제, 휴지, 달걀 같은 일상적인 것들이었죠. 그런데 페이지를 넘기면서 점점 이상한 내용들이 나타났습니다. 민정이의 단정한 글씨로 체계적으로 정리된 메모들이 있었거든요. 8월 4일 오후 2시 30분 강릉항 접선 어선 진입 위치 도착 대상 여자, 노인, 신체 저항력 약함, 가족관계 단순함. 준호는 처음엔 뭔가 착각인 줄 알았어요. 혹시 민정이가 무슨 소설이라도 쓰고 있나 싶었대요. 아니면 드라마 시나리오를 베껴 쓴 건가 하고 말이죠. 하지만 페이지를 넘기면서 더 많은 내용을 보게 됐습니다. 모든 내용이 너무나 구체적이고 현실적이었거든요. 낯선 이름들과 연락처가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왕민 010-4897-2356, 리웨이 010-7890-1234, 장총 010-5678-9012 같은 이름들과 전화번호들이요. 이름들이 모두 중국식이라는 것도 이상했어요. 그리고 그 옆에는 운송비 1인당 300만 원, 성공 시 추가 보너스 100만 원, 실패 시 성금 반납 같은 메모까지 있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노인 한 명당 중국 도착 시 500만 원 지급이라는 글귀였어요. 준호는 손이 덜덜 떨렸다고 했습니다. 수첩을 넘기면서 더 자세한 계획을 발견했거든요. 강릉 외곽 선착장에서 어선 대기, 밤 10시경 출항, 이틀 후 중국 산둥성 도착 예정, 현지 브로커와 연결, 서류 위조 완료 같은 내용들이 빼곡히 적혀 있었어요. 심지어 지도까지 그려져 있었습니다. 강릉에서 중국으로 가는 항로가 자세히 표시되어 있었죠. 섬들을 피해가는 경로까지 표시되어 있었어요. 마치 전문가가 그린 것처럼 정교했습니다. 마지막 페이지에는 더욱 섬뜩한 내용이 있었어요. 대상자 특징 65세, 혈압약 복용 중, 거동 불편하지 않음, 의심 없음, 아들 하나뿐. 이것은 분명히 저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너무나 정확한 정보들이었어요. 설마, 설마 엄마를? 준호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고 해요. 더 이상 망설일 수가 없었어요. 떨리는 손으로 제 전화번호를 눌렀습니다. 저와 민정이는 그때 목적지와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처음엔 고속도로를 타는 줄 알았는데 민정이가 계속 국도로만 가더라고요. 내비게이션 화면을 보니 강릉 시내가 아닌 다른 곳을 향하고 있었어요. 어디 가는 거니?
저는 조심스럽게 물어봤습니다. 어머님, 근처에 조용한 바닷가가 있어요. 민정이가 미소를 지으며 답했어요. 관광객들이 많이 안 가는 곳이라 더 좋을 겁니다. 그럴듯한 대답이었지만 뭔가 이상했어요. 점점 인적이 드문 곳으로 향하고 있었거든요. 처음엔 시골 풍경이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정말 아무도 없는 외진 곳으로만 가더라고요. 길가의 집들도 점점 줄어들고 지나는 차도 거의 없었습니다. 민정아, 여기가 맞니? 너무 외진 것 같은데. 저는 불안한 마음에 물어봤어요. 네, 맞아요. 제가 인터넷에서 찾아본 곳입니다. 숨은 명소라고 하더라고요. 민정이는 여전히 밝게 웃으며 답했어요. 하지만 뭔가 달랐어요. 평소 민정이의 웃음과는 다른 느낌이었거든요. 너무 완벽하고 억지스러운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운전하는 모습도 이상했어요. 내비게이션을 보지도 않고 마치 길을 외우고 있는 것처럼 정확히 알고 가더라고요. 마치 이 길을 여러 번 와본 것처럼 말이죠. 차 안에 점점 음산한 정적이 흘렀습니다. 처음엔 즐겁게 대화를 나누던 우리였는데 어느 순간부터 민정이가 말을 거의 하지 않았어요. 라디오도 꺼져 있어서 엔진 소리만 들렸죠. 창밖으로는 낡은 간판들과 문 닫힌 가게들만 보였습니다. 폐업한 듯한 주유소, 녹슨 철문, 깨진 유리창들이 계속 지나갔어요. 여기 진짜 바닷가 맞니? 저는 다시 한번 물어봤습니다. 곧 도착합니다. 민정이가 짧게 답했어요. 그런데 백미러로 저를 계속 힐끗힐끗 쳐다보더라고요. 뭔가 제 반응을 살피는 것 같았습니다. 평소에는 저와 눈도 잘 마주치지 않던 아이가 말이에요. 시간이 더 지나자 정말 바다 냄새가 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일반적인 해수욕장 같은 곳이 아니었습니다. 낡은 어선들이 정박해 있는 작은 포구 같은 곳이었거든요. 관광객들이 올만한 곳이 전혀 아니었어요. 녹슨 철제 구조물들과 오래된 창고들이 즐비했습니다. 민정아, 여기가 어디니? 이상한데. 저는 점점 불안해졌어요. 괜찮습니다, 어머님. 잠깐만 기다리세요. 민정이는 차를 천천히 몰면서 어딘가를 찾는 것 같았어요. 마치 정해진 장소를 찾고 있는 것처럼 보였거든요. 그때 민정이가 핸드폰을 꺼내 누군가에게 문자를 보내는 걸 봤어요. 도착했다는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받는 사람 이름이 한글이 아니었어요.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그 순간 제 핸드폰이 울렸어요. 준호였습니다. 평소 같으면 엄마 잘 갔어? 정도로 안부를 묻는 전화겠거니 했는데 준호의 목소리가 심상치 않았어요. 엄마, 지금 민정이랑 같이 있어요?
준호의 목소리에 다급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응, 왜? 저는 별일 아니라는 듯 대답했어요. 하지만 준호의 목소리 톤이 평소와 달랐습니다. 뭔가 급하고 떨리는 느낌이었거든요. 엄마 잘 들어요. 당장 차에서 내리세요. 그 사람, 엄마 납치하려는 거예요. 지금 강릉항에 이상한 배가 대기 중이라고요. 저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처음엔 준호가 무슨 소리를 하는 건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뭔 소리니? 민정이가 왜? 하려던 말이 목구멍에서 막혔습니다. 엄마, 민정이 수첩을 봤어요. 거기에 다 적혀 있어요. 오늘 날짜, 시간, 장소, 그리고 엄마에 대한 정보들까지요. 이건 계획된 거예요. 그 순간 민정이의 시선이 백미러로 제 전화를 확인했습니다. 민정이의 표정이 순식간에 굳어지더라고요. 아까까지의 밝은 미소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어요. 차가운 눈빛으로 저를 쳐다보는 모습이 정말 무서웠습니다. 준호야, 뭔 소리를. 저는 여전히 믿을 수 없어서 전화를 계속 붙잡고 있었어요. 엄마, 지금 어디에 있어요? 주변에 사람들 있어요? 준호의 목소리가 더욱 절박해졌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니 정말 아무도 없었어요. 낡은 어선들과 컨테이너들만 보였고 사람, 그림자조차 찾을 수 없었습니다. 민정이는 이미 차를 멈췄고 시동을 끄더라고요. 민정아, 여기서 뭐 하는 거니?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어봤습니다. 민정이는 더 이상 대답하지 않았어요. 대신 핸드폰을 꺼내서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어로 말하는 것 같았어요. 제가 중국어는 잘 모르지만 분명히 한국말이 아니었습니다. 엄마, 지금 즉시 차에서 나와서 도망치세요. 빨리요. 준호가 전화기 너머로 소리쳤어요. 그제서야 상황이 심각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민정이가 전화를 끊고 저를 돌아보는 눈빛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아까까지의 다정한 며느리가 아니라 차갑고 무서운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어머님, 전화 끊으세요. 민정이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았습니다. 민정아, 너 도대체 뭐 하는 거니? 저는 떨리면서도 화가 났어요. 조용히 하시고 차에서 내리세요. 잠깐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민정이는 차 문을 잠그려고 했어요. 바로 그때 멀리서 어선 한 척이 포구 쪽으로 다가오는 게 보였습니다. 검은색 어선이었는데 일반적인 고기잡이 배와는 달라 보였어요. 그리고 갑판에 서 있는 사람들의 모습도 어딘지 수상했습니다. 엄마, 엄마, 대답해요.
준호가 전화기 너머로 계속 소리치고 있었어요. 저는 민정이가 잠시 다른 곳을 보는 사이에 조용히 전화를 받았습니다. 준호야, 엄마 지금 위험한 상황인 것 같아. 경찰에 신고해야겠다. 저는 눈치를 살피며 기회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민정이는 계속 중국어로 전화 통화를 하고 있었고, 저는 차 안에서 어떻게 빠져나갈지 고민하고 있었어요. 마음은 급했지만 섣불리 움직일 수는 없었습니다. 민정이가 저를 계속 주시하고 있었거든요. 어머님, 곧 지인들이 올 거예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민정이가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까까지의 다정했던 모습은 완전히 사라져버렸어요. 민정아, 도대체 뭘 하려는 거니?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어봤어요. 별일 아닙니다. 잠깐 여행 다녀오시는 거예요. 민정이는 씩 웃으며 답했습니다. 그 웃음이 정말 소름 끼쳤어요. 멀리서 어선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갑판에 서 있는 사람들이 손을 흔드는 게 보였어요. 민정이도 차창 밖으로 손을 흔들며 신호를 보냈습니다. 이제 정말 위험한 상황이라는 걸 확실히 알 수 있었어요. 그때 앞쪽에서 신호등이 빨간불로 바뀌었습니다. 민정이가 차를 멈춘 그 순간 저는 재빨리 차 문 손잡이를 잡았어요. 다행히 잠금 장치가 풀려 있었습니다. 민정이가 방심한 틈을 타서 문을 확 열고 그대로 뛰쳐나왔어요. 어머님. 민정이가 깜짝 놀라며 소리쳤습니다. 저는 뒤돌아보지도 않고 무작정 뛰었어요. 65살 나이에 이렇게 뛸 줄은 몰랐습니다. 평소 무릎이 아프다고 투덜거렸는데 위급한 상황이니까 아픈 줄도 모르고 뛰더라고요. 어머님, 어디 가세요? 민정이가 차에서 내려 뒤쫓아왔어요. 다행히 바닷가 쪽에 사람들이 조금 있었습니다. 낚시하러 온 사람들과 산책하는 커플들이 보였어요. 저는 그 사람들 틈으로 재빨리 숨어들었습니다. 민정이는 저를 찾으려고 여기저기 두리번거렸지만 사람들 사이에 섞여 있으니 쉽게 찾을 수 없었어요. 아저씨, 죄송한데 혹시 택시 좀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낚시하고 있던 중년 남성에게 부탁했습니다. 어르신, 무슨 일이세요? 얼굴이 너무 창백하신데. 그분이 걱정스럽게 물어봤어요. 급한 일이 생겨서요. 빨리 서울로 가야 해요. 저는 뒤를 자꾸 돌아보며 말했습니다. 그분이 친절하게 택시를 불러주셨어요. 택시가 올 때까지 저는 계속 민정이가 나타날까봐 불안했습니다. 다행히 10분 정도 후에 택시가 도착했고 저는 재빨리 뒷자리에 올라탔어요.
기사님, 서울역으로 빨리 가주세요. 저는 숨을 헐떡이며 말했습니다. 택시가 출발하면서 뒤를 돌아보니 민정이가 멀리서 저를 찾고 있는 모습이 보였어요. 그리고 어선에서 내린 사람들도 포구 근처를 배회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아찔한 순간이었어요. 조금만 늦었다면 어떻게 됐을지 상상도 하기 싫었습니다. 택시 안에서 저는 준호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준호야, 엄마 무사히 도망쳤다. 지금 택시 타고 집으로 가고 있어. 강릉항 근처에서는 민정이가 무전기를 꺼내 어선에 연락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택시 뒷유리로 그 모습을 흘끗 봤는데 민정이가 무전기에 대고 뭔가 급하게 말하는 게 보였어요. 대상 도주, 인근 수색 요청. 민정이의 목소리가 차창 너머로 들려왔습니다. 택시가 멀어지면서 민정이의 모습은 점점 작아졌지만 여전히 소름 끼쳤어요. 평소 알던 며느리가 아니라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았거든요. 어떻게 3년 동안 한 집에서 살면서도 이런 속셈을 전혀 눈치채지 못했을까 싶었습니다. 어선에서 내린 낯선 남성들이 바닷가 근처를 어슬렁거리며 저를 찾기 시작했어요. 모두 5명 정도 되는 것 같았는데 한국 사람 같지 않았습니다. 체격도 건장하고 눈빛도 날카로웠어요. 마치 이런 일에 익숙한 사람들처럼 보였습니다. 택시 기사님이 백미러로 저를 보더니 말했어요. 어르신, 무슨 일 있으셨어요? 얼굴이 너무 창백하세요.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저는 억지로 웃으며 답했어요. 하지만 속으로는 아직도 무서웠습니다. 만약 택시를 놓쳤다면 어떻게 됐을까 하는 생각이 계속 들었거든요. 그런데 거기서 뭐 하셨어요? 요즘 그 근처에 이상한 사람들이 자주 온다던데. 기사님이 걱정스럽게 말씀하셨어요. 이상한 사람들이요? 저는 깜짝 놀라서 물어봤습니다. 네, 외국 사람들 같던데. 밤에도 어선들이 자주 드나들고요. 동네 사람들이 수상하다고 하더라고요. 기사님의 말을 듣고 보니 정말 위험한 곳이었나 봅니다. 저는 핸드폰으로 준호에게 다시 전화를 걸었어요. 준호야, 엄마 무사히 빠져나왔다. 지금 집으로 가고 있어. 엄마, 정말 다행이에요. 경찰서에 신고했어요. 민정이 수첩 가지고 지금 가는 중입니다. 준호의 목소리에서 안도감이 느껴졌어요. 그 애가 정말 그런 짓을 하려고 했다니. 믿을 수가 없네. 저는 아직도 현실감이 없었습니다. 택시가 고속도로에 진입하자 조금 마음이 놓였어요. 하지만 여전히 뒤를 자꾸 돌아봤습니다. 혹시 민정이가 뒤쫓아오는 건 아닌지 걱정됐거든요. 한편 강릉에서는 민정이와 어선에서 온 사람들이 저를 찾아다니고 있었어요.
포구 주변 상가들을 돌아다니며 노인 한 명 못 봤냐고 물어보고 다녔다고 나중에 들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택시를 타고 멀리 떠난 뒤였죠. 기사님, 좀 더 빨리 갈 수 있을까요? 저는 불안한 마음에 부탁했어요. 네, 걱정 마세요. 금방 도착할 겁니다. 기사님이 속도를 좀 더 내주셨어요. 창밖으로 지나가는 풍경을 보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3년 동안 한 집에서 살던 며느리가 저를 이런 식으로 속이고 있었다니 정말 믿을 수 없었어요. 서울이 가까워질수록 마음이 조금씩 안정됐습니다. 하지만 집에 도착할 때까지 계속 뒤를 돌아봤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준호와 함께 경찰서에 가서 정식으로 신고를 했습니다. 담당 형사님이 민정이의 수첩을 자세히 살펴보더니 심각한 표정을 지었어요. 이건 단순한 사건이 아닙니다. 조직적인 인신매매 범죄로 보입니다. 형사님이 말씀하셨어요. 집으로 돌아와서 민정이가 있는지 확인해 봤는데 이미 집을 비운 상태였습니다. 옷장도 텅 비어 있었고 개인 물품들도 모두 사라져 있었어요. 마치 처음부터 여기 살지 않았던 것처럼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엄마, 민정이가 언제 짐을 뺐을까요? 준호가 어리둥절해하며 말했어요. 어젯밤에 미리 빼놨나 보다. 계획적으로 한 거구나. 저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민정이가 저를 속이면서도 이렇게 치밀하게 준비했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어요. 경찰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아파트 주변 폐쇄회로 텔레비전을 확인한 결과 민정이가 어제 새벽 4시경에 큰 가방을 끌고 나가는 모습이 포착됐다고 했어요. 그 시간이면 저와 여행을 떠나기 훨씬 전이었습니다. 즉 민정이는 이미 도망갈 준비를 다 해놓고 저를 속인 거였어요. 인천공항 폐쇄회로 텔레비전에서도 확인됐습니다. 어제 오후 6시 45분 상하이행 비행기를 탔네요. 형사님이 전화로 알려주셨어요. 상하이라니. 수첩에 적혀있던 중국 이름들과 연결되는 부분이었습니다. 민정이가 정말 중국 조직과 연결되어 있었던 거예요. 그럼 민정이는 처음부터 우리 가족을 노린 거였나요? 준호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어봤어요. 형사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설명해 주셨습니다. 최근에 이런 수법이 늘고 있어요. 결혼을 통해 가족에게 접근한 다음 노인분들을 중국으로 데려가서 강제 노동을 시키거나 장기를 적출하는 조직들이 있습니다. 저는 온몸이 오싹해졌어요. 만약 준호가 수첩을 발견하지 못했다면 저는 지금 어디에 있었을까요? 상상만 해도 끔찍했습니다. 수사 결과 민정이 최민정이라는 이름도 가짜였습니다. 진짜 이름은 조율이고 이미 이런 범죄로 전과가 있는 인물이에요.
형사님의 말에 준호는 충격을 받은 듯 말을 잇지 못했어요. 그럼 우리 결혼도 처음부터 가짜였다는 거예요? 준호가 힘없이 물어봤습니다. 그렇습니다. 조유리는 혼인신고만 하고 실제로는 조직의 지시를 받아 활동하고 있었어요. 어르신 같은 독거노인이나 가족관계가 단순한 노인분들을 표적으로 삼는 거죠. 저는 머리가 띵했어요. 3년 동안 같이 살면서도 전혀 눈치채지 못했다니. 민정이가 가끔 전화로 중국어 하는 것도 들었는데 그냥 중국어 공부하는 줄 알았거든요. 엄마, 정말 다행이에요. 만약에. 준호는 말을 끝내지 못했어요. 경찰에서는 인터폴에 수배 요청을 넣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중국까지 가서 체포하는 건 시간이 걸릴 거라고 했어요. 민정이는 이미 조직의 보호를 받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했습니다. 몇 달이 흘렀습니다. 저는 그동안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했어요. 밤만 되면 민정이의 차가운 눈빛이 떠올랐고 혹시 다른 조직원들이 저를 찾아올까봐 불안했거든요. 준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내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저를 해치려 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힘들어했어요. 어느 날 갑자기 경찰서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어르신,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인터폴 협조로 조유리를 중국에서 체포했어요. 정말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민정이가, 아니 조유리가 드디어 잡혔다는 거였어요. 중국 상하이에서 다른 범죄 조직과 연결되어 활동하다가 체포됐다고 했습니다. 한국으로 송환되는데 몇 주 정도 걸릴 거라고 했어요. 엄마, 이제 안심할 수 있겠네요. 준호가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마음이 편하지 않았어요. 3년 동안 속아서 살았다는 게 너무 충격적이었거든요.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완벽하게 거짓말을 할 수 있을까 싶었습니다. 드디어 재판 날이 왔습니다. 저는 준호와 함께 법정에 갔어요. 오랜만에 보는 민정이, 아니 조유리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수갑을 차고 있는 모습이 낯설었어요. 예전의 밝고 예쁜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 있었습니다. 피고인 조유리 혐의 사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판사님이 물어보셨어요. 조유리는 담담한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다 맞습니다. 저는 처음부터 그 목적으로 결혼했어요. 피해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검사님이 추가로 질문했어요. 그 여자는 아무도 찾지 않을 줄 알았어요. 그 나이면 쓸모도 없잖아요. 조유리가 차갑게 말했습니다. 저는 법정 방청석에서 그 말을 듣고 가슴이 철렁했어요. 어떻게 사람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까 싶었습니다. 3년 동안 한 집에서 밥을 같이 먹고 명절을 함께 보냈는데 저를 그런 식으로만 봤다니. 피고인은 반성하고 있습니까?
판사님이 다시 물어보셨어요. 별로요. 실패한 게 아쉬울 뿐입니다. 조유리는 끝까지 뻔뻔했어요. 저는 눈을 감고 중얼거렸습니다. 사람은 가장 가까운 사람부터 두려워해야 한다는 걸 나는 너무 늦게 배웠다. 재판이 끝나고 나서 준호와 함께 집으로 돌아왔어요. 민정이가 살던 방은 이제 텅 비어 있었습니다. 그 방을 볼 때마다 속이 울렁거렸어요. 어떻게 3년 동안 그런 사람과 같이 살았을까 싶어서 말이죠. 엄마, 이제 우리 둘이서 잘 살아봐요. 준호가 제 어깨를 토닥이며 말했어요. 그래야지. 이제라도 알아서 다행이야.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여전히 불안감이 남아 있었어요. 조유리 말고도 이런 사람들이 더 있을 텐데 다른 어르신들은 괜찮을까 하는 걱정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사람을 믿는다는 게 이렇게 위험한 일이 될 수도 있다는 걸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조유리는 결국 징역 10년을 선고받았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남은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을 것 같아요.